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고 고수들의 수다, 온라인 정책 시사저널 최고수다의 정관용입니다. 박사님, 우리나라 방위산업 수출액이 최근 급증하고 있다던데 어느 정도 됩니까, 액수가?
예. 그 이천이십 년 이전까지만 해도 보통 이제 한 삼십억 불 정도가 되면은 아, 이거 뭐 웬만큼 잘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예,
어, 작년에 거의 두 배가 됐습니다. 그 불가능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근데 뭐냐 하면은 대형 무기 체계들의 수출들이 잇따랐기 때문입니다.
예, 비싼 거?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케이 나인 자주포, 뭐 혹은, 어, 이렇게 뭐 잠수함, 혹은 군함, 이러한 굉장히 굵직굵직한 대형 산업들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이고요.
어, 예, 예,
특히나 어찌 보면 작년에 대한민국의 이런 수출 물량이 굉장히 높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전 세계 안보가 상당히 불안하다라고 하는 반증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음. 그리고 그동안 꾸준히 방위산업에 투자를 했으니까 그 투자한 결과가 이제 좀 중무기, 비싸고 고부가가치 있는 무기까지 수출하게 되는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리고 윤석열 정부 같은 경우도 과학기술 강군을 국정 목표로 제시하고 국정 과제에 담은 바가 있는데요. K-방산이라고 해서 범정부 차원의 지원과 육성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나토 정상회담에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특히 폴란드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서 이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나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등을 수출하기 위한 엠오유를 체결한 상태인데요.
예. 예. 예.
상대적으로 대중국 수출 규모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방위 산업을 육성한다거나 유럽의 국가들로 수출 활로를 다양하게 하는 것을 새로운 어떤 해결 방안으로 정부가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언급한 그 케이 나인 자주포라는 게 전 세계 무슨 그 시장의 사십팔 퍼센트라는데 이게 뭐 무슨 시장의 사십팔 퍼센트가 케이 나인 자주포라는 겁니까?
예. 예. 자주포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자주포.
자주포가 뭐예요, 자주?
자주포가 보통 이제 자주포는 예전에는 포탑이 없이 그냥 포만 얹어놓는 형식이었습니다만 최근에 포탑이 있는 상태로 마치 전차처럼 이렇게 포탑이 움직이면서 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이 등장을 했고요.
아, 예, 예.
특히 우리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사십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발사를 할 수 있어서 자주포처럼 굉장히 먼 거리에 공격이 가능합니다.
야, 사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자주포 전 세계 시장의 절반 가까이가 케이 나인이다.
왜 그러냐면요. 대한민국이 전 세계 어느 나라를 봐서도요, 자주포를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어,
거의 뭐 한 천여 문 이상 군에서 자주포를 운영하는 국가가 세-, 세계적으로 거의 없습니다.
예,
그만큼 대한민국은, 어, 이런 과거 전쟁 경험 때문에 강력한 화력을 갖고 있고 그러한 운용 경험들을, 어, 이 세계 각국들이 바라보는 것이죠.
예.
왜냐하면 그만큼 많으면 많을수록 훨씬 더 노하우와 능력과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예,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분명히 검증된 무기다 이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외에 제일 잘 팔리는 것도 뭐가 있습니까?
일단은 유에이이에 최근 국산 지대공 미사일인 천궁 투를 판매했다고 하고요.
천궁 투.
네, 그리고 이십일 장갑차를 개량한 레드백을 호주 육군에서 발주를 내렸다고 합니다.
음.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지금 이 방위산업 수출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예.
최근에는 뭐 케이 투 흑표 전차 등등 이 자주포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종으로 방위산업 수출이 확대 전개되고 있습니다.
예. 뭐 자주포, 미사일, 또 함정, 뭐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수출을 하고 있는데 최첨단 중에 첨단 그럼 역시 전투기 아닙니까?
장갑차까지도, 네.
그렇습니다. KF-21 같은 경우는요, 그냥 일반적인 전투기가 아니라 어, 거의 스텔스와 거의 유사한 성능을 가진 뭐 세미 스텔스라고 표현합니다만 그런 외양을 갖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입니다.
어.
특히 이제 여기서 굉장히 우리가 놀라운 점은 레이더라든가 기타 어, 전자 광학 장비 같은 것들을 국산화하고 그래서 이것을 전부 기체 하나에 통합을 해서 어, 이 미래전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멀리 정밀하게 무기를 떨구는 것도 중요하지만 멀리서 먼저 보고 먼저 인식하고 정확하게 어, 그 저가 여부를 구-, 구별하는 그러한 능력을 가져가게 되는 그런 첨단 전투기를 만들어냈다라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것의 시험 비행에 이제 들어간다는 얘기는 곧 이걸 우리 실전 배치까지 가는 거예요?
예.
아니면 얼마나 더 걸립니까?
이게 약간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합니다. 이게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이제까지 계속 이제 시험 비행을 합니다.
어.
이 시험 비행이 사실은 뭐 하루 이틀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수년 이상 계속 비행을 하면서.
아, 그래도 생각보다 시험 비행이 너무 기네요. 사 년 이상을.
아닙니다. 그 뒤에 절대 길지 않습니다.
어, 그래요?
왜냐하면 첨단 기체면 기체일수록 아, 그런 부분을 검증할 것이 엄청나게 항목들이 많고요.
음.
그래서 그러한 항목들을 전부 다 사실 굉장히 빠른 시, 짧은 시간 내에 어, 지금 소화를 해내는 것이죠. 어, 그래서 뭐 한 이천삼십이 년 정도까지 백이십여 대 정도의 KF-21을 완성시키겠다.
예. 아.
그래서 실전 배치하겠다라는 것이 우리의 복안입니다.
일반 항공기보다도 특히 이 극초음속 스텔스 가까이 가는 전투기라는 건 더욱 어려운 거겠죠. 근데 우리 수준이 거기까지 갔다 이 얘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물론 기술적으로 조금 더 노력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만 이번에 KF-21 제작을 어, 이후로 해서 어, 우리의 항공기술력은 훨씬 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